사랑하는 수정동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병철 목사입니다. 1월 25일 월요일에 드리는 매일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부르실 찬송가는 68장 오 하나님 우리의 창조주시니입니다. 찬송은 영상을 잠시 멈추시고 형편에 따라 개인적으로 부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4장 15절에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212쪽에 있습니다. 이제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강독하겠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이르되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하나님이 지나간 세대에게 모든 민족으로 자기들의 길들을 가게 방임하셨으나 그러나 자기를 증언하지 아니하신 것이 아니니 곧 여러분에게 하늘로부터 비를 내리시며 결실기를 주시는 선한 일을 하사 음식과 기쁨으로 여러분의 마음에 만족하게 하셨느니라 하고 이렇게 말하여 겨우 무리를 말려 자기들에게 제사를 못하게 하니라. 아멘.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 돌아오라 라는 제목으로 묵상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봄에 연한 햇순을 띄우고 향기로운 꽃을 피워내고 여름에는 짙푸르게 무성하고 마침내 가을을 온통 물들였던 나무들은 이제 그 화사했던 잎을 땅으로 그 근원으로 돌려보냈습니다. 조금 더 있으면 텅 빈 들판과 앙상한 나무숲을 겨울이 하얗게 덮어버리고 말 것입니다. 이렇듯 제 나올 때를 알고 제 들어갈 때를 아는 것이 자연이요 생명의 순리요 아름다움이 아니겠습니까? 일찍이 이사야는 경고했습니다. 때를 기억하라고. 그때는 인간의 때가 아니라 하나님의 때입니다. 인간은 마치 자신의 시간인 양 살아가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때가 어느새 도둑같이 닥쳐옵니다. 그런데 이사야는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는 한 지표를 지시합니다. 그것은 자연의 순환입니다. 철 따라 싹을 내고 자라서 결실하는 생명의 순리이지요.
너무도 편만하고 자연스러워 오히려 잘 보이지 않는 자연, 바로 거기에서 하나님의 뜻과 생각을 읽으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루스드라에 갔을 때 앉은뱅이 한 사람을 고친 일이 있었습니다. 이방 사람들은 이 놀라운 기적을 보고 바울을 신으로 믿었습니다. 신은 언제나 특별하고 기적적인 일을 통해 나타나니까요. 마침내 바울과 바나바에게 제사를 바치려는 그들을 바울은 소리쳐 만류했습니다. 그는 이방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아는 길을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것은 특별하고 놀라운 기적을 찾는 것이 아니라 조용히 자연을 들여다보는 것이었습니다. 하늘에서 내리는 비, 철을 따라 열매 맺는 초목, 일상의 먹을거리, 수확의 기쁨과 행복, 그렇게 너무도 평범한 일, 너무도 가까이 있는 일, 너무도 자연스러운 일, 거기에 하나님의 손길이 있고 사랑이 있고 은총이 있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더듬어 찾기만 하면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사람은 바로 하나님 안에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연은 하나님을 닮았습니다. 이것은 그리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자연을 지으신 이가 바로 하나님이 아니십니까? 자연이 스스로 그러함이라면 하나님의 이름 야훼는 스스로 그러했고 스스로 그러하고 스스로 그러할 뿐이라는 뜻이 아닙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길 하나가 있다면 돌이켜 자연으로부터 배우는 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길 하나가 있다면 돌이켜 자연으로 돌아가는 길이지요. 문제는 우리가 허영에 뜨고 탐욕에 눈멀어서 자연으로부터 너무 멀리 떠나온 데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너무도 부자연스러운 데 있습니다. 노자의 도덕경에는 상선약수라는 말이 있습니다. 최고의 선은 물과 같다라는 뜻입니다. 신영복 선생님은 이를 두고 물은 만물을 이롭게 하지만 자신을 항상 낮은 곳에 둡니다. 그리고 결코 다투는 마음이 없기 때문에 또한 허물이 없습니다. 상선약수, 최고의 선이 물과 같다고 하는 까닭입니다. 라고 해석하셨습니다.
시편 기자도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는 일을 나타내는도다라고 창조주 하나님을 찬양했지요. 그러면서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피조세계가 창조의 섭리와 순리대로 스스로 그러한 것처럼 우리도 억지를 부리지 않고 그리해야 하겠습니다. 이것이 자녀된 우리가 하나님께 올릴 최고의 찬양입니다. 우리의 매일이 여호와의 말씀을 입술로 읊조리고 마음으로 묵상하는 삶이 되길 소망해 봅니다. 그것이 창조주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께 가장 기쁨이 되는 삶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생명을 창조하시고 돌보시는 하나님, 자연이 창조 섭리에 순응하고 스스로 그러한 것처럼 피조물된 우리도 그리하며 살게 하옵소서. 억지를 부리지 않게 하시고 앞서려 다투지 않게 하시고 자신을 항상 낮은 곳에 두는 물처럼 우리도 그렇게 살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귀하고 복된 생명의 말씀을 내 입술에서 떠나지 않게 하시고 마음으로 깊이 묵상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상으로 오늘 묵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사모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평안하시고요. 주 안에서 강건하시기 바랍니다.